할렐루야. 한국 교회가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예, 우리가 지금 세 사람이 어, 이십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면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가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예, 이루어졌으니까 이 말씀 드리죠. 한국 교회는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도무지 그 일이 이르, 이, 정말 이 성립이 될 수 있을까 했는데 우리는 목숨 걸고 금식 기도할 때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모세, 모세, 그, 모세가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낳았습니까? 이 말 했죠? 제가 그래서 이번 그 기도를 할 때 했습니다. 제가 이 교회 담임입니까? 이전 교회 담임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어찌 좀 해봐달라고 했는데 결국은 이십일 일 금식을 하게 됐는데 십구 일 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방법으로 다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지금 한국교회가 문제가 어디 가면은 누가 병이 났다, 아프다 어떻게 하면은 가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면 지가 더 놀래갖고 이러고 온다. 이래 되겠습니까? 가가지고 확 기도해가지고 예, 간증이 참 많은 그런 우리 모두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Holy Power, 참 우리를 Holy Power로 불러주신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우리들을 Holy Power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여기 안 있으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어 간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리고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교회되지 못하고 믿음의 온전함을 지키지 못함으로써 지금 현재 교회의 위기와 국가적 위기 앞에 놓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한번 부르짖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이, 한국교회가 아버지 나라의 국민들이 아버지 무엇보다도 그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교만해 있고 너무나도 높아져 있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서 우리 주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땅 자유 대한민국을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온갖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지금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하였습니다. 세속화되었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한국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리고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교회되지 못하고 믿음의 온전함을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현재 한국교회의 위기와 또한 아버지 우리 국가적 위기 앞에 놓여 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떠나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한국교회 전체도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